안녕하세요. 달려라병원의 박재범 원장입니다. 어깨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깨 수술을 받고 회복을 하시는 분들 보면 수술이 반이고 재활이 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재활에는 제가 시키는 재활 운동도 있고 보조기 착용도 있습니다. 퇴원하시는 분들에게 두 가지 당부를 드립니다. 첫 번째는 보조기를 잘 착용을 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패드가 있는 어깨 보조기를 착용을 하게 되는데 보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꼭 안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재활운동을 열심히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주 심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가급적 빨리 진행을 해서 외래를 2주 후에 오시게 하는데, 그때에는 팔 좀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갈 수 있도록 운동을 해서 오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보조기 착용하는 것은 재파열 관련이 많습니다. 수술 직후부터 힘줄이 뼈에 붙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복할 때까지 보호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보조기를 착용하지 않고 임의로 팔을 사용하게 되면 꼬매는 부분이 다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조기 착용하는 것은 재파열과 관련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수술하고 나서 재활운동하는 것은 회복의 속도와 통증과 관련이 많습니다. 보통 수술하고 나서 아픈 분들 많이 있죠. 가장 흔한 수술 후 통증의 원인은 어깨가 굳어서 혹은 재활이 안 돼서입니다. 그래서 팔이 빨리빨리 올라가고 굳지 않게 되면 수술을 겪게 되는 통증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다 좋아진 다음에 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회복할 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수술하고 나서 힘들지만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운동을 잘 따라오시면 회복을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조기를 착용을 하게 됩니다. 수술 직후부터 간단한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손가락 운동입니다. 손가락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자칫하면 손가락이 굳게 되면서 고생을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굳지 않도록 어느 정도는 구멍을 쥐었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하는 게 좋고, 만약에 혼자 하기 어렵다면 반대손을 이용해서 펴주고 굽혀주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가볍게 어깨 운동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보조기를 차고 있기 때문에 팔을 자유롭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가볍게 어깨를 돌리는 동작, 뒤쪽으로 또 앞쪽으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대개 이 정도 해주면 어깨 뒤쪽 근육이 뭉치는 것을 조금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환자분들이 팔꿈치를 너무 굽히고 오랫동안 있다 보면 손이 저리다거나 팔꿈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붙어있는 단추 있거든요. 이것을 한두 개를 풀면 조금 여기 여유가 생겨서 팔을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팔꿈치를 펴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깨가 불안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잠시 이렇게 했다가 팔꿈치가 좋아진 다음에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착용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조기를 풀고 하는 운동을 저희가 수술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운동을 시작을 하는데요. 알려드리는 대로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보조기를 풀고 운동을 할 때에는 이 보조기를 전체를 다 풀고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앞에 있는 찍찍이 하나만 떼면 이렇게 팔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고 운동이 끝난 후에는 다시 이렇게 보조기를 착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팔 흔들기 운동인데요. 팔 흔들기 운동은 이렇게 서서 보통은 하게 되는데요. 의자나 책상에 이렇게 팔을 대고 허리를 충분히 숙여서 아픈 팔을 이렇게 축 늘어뜨립니다. 이때 힘을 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상태에서 팔을 앞뒤로 시계추처럼 덜렁덜렁 흔들어 줍니다. 한 번 할 때 한 100번 정도 하면 되겠어요. 가능하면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씩 흔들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해서 아픈 게 많이 좋아진 상태라면 팔을 조금 더 머리 쪽으로 많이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이 정도 올리면 반듯하게 서보면 팔이 한 이 정도 올라간 것과 동일하거든요. 환자분께서 올리는 운동을 하지 않아도 시계추 운동을 하면서 저절로 올리는 연습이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차야겠죠. 보조기 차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워서 팔을 올리는 운동인데요. 자, 앞에 보조기 끈이 있죠. 찍찍이를 이렇게 떼고 팔을 꺼내서 운동할 준비를 한 상태에서 아픈 팔의 손목을 반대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수술한 팔은 힘을 빼고요. 안 아픈 손으로 아픈 팔을 끌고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처음에는 이 손끝이 코까지 올 수 있도록 유지를 한 상태에서 5초 있다가 내려옵니다. 5초씩 5번 반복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운동은 코나 이마까지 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허락한다면 정수리를 지나서 뒤통수, 그 다음에는 바닥을 긁으면서 위로 쭉 뻗을 때까지 운동을 하는 것을 목표로 이 재활 운동을 합니다. 이 T바를 이용해서 하는 외회전 운동인데요. 아픈 팔이 보조기 밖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 아픈 손으로 T바의 손잡이를 잡아주고 반대손으로 T바의 아랫부분을 잡아준 상태에서 T바를 이용해서 팔을 밖으로 돌려주는 운동입니다. 쭉 돌려서 5초를 버틴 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이것도 역시 5초씩 5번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 운동이 통증이 꽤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통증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점점 점점 늘려간다라는 마음으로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조기가 팔과 몸통 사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팔이 자연스럽게 살짝 벌어져 있는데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운동을 시켜주는 손은 자연스럽게 살짝 아래에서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때 팔꿈치가 너무 굽혀지거나 너무 펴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T바로 팔 올리는 운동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조기를 푼 상태에서 수술한 손은 이 T바의 머리 부분을 잡고 반대 손은 이렇게 아래쪽을 잡아줍니다. 아픈 팔은 힘을 빼고 반대팔로 이렇게 팔을 올려주는데요. 쭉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5초씩 5번 반복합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아픈 손의 손이 내 머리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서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운동을 반복할수록 올리는 각도를 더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처음에는 옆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올리겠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깨가 좋아진다면 더 올리는 것을 더 많이 올려주세요. 나중에 더 좋아지면 이렇게 약간 위로 올린다는 느낌보다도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도르래 운동인데요. 지금처럼 팔이 보조기 밖에 나와 있죠. 반대팔, 건강한 팔로 손잡이를 하나 잡아서 아픈 팔에게 갖다 줍니다. 그리고 이 건강한 팔로 반대쪽 손잡이를 잡고 아픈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안 아픈 손으로 이렇게 당겨서 올려줍니다. 최대한 쭉 올린 상태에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내려옵니다. 이 운동을 5회 반복을 합니다. 이 운동을 할 때 보면 환자분 중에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너무 앞으로 뻗는다거나 아니면 너무 옆으로 이렇게 팔이 돌아간다거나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능하면 팔꿈치가 자신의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자세를 잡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반복하면서 통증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점점 점점 더 위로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운동을 많이 시키지만 환자분들께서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운동도 있거든요. 가능하면 저희가 시키는 운동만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혼자 알아서 운동을 찾아보고 재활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 운동 중에서 이렇게 반대쪽 어깨로 보내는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손을 뒤로 돌리는 운동을 한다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동작은 우리가 수술한 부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게 좋고, 나중에 보통은 제가 졸업시킬 때 수술하고 나서 4개월, 6개월 후에 시키는 운동이니 미리부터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수술하고 나서 하는 관리와 운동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잘 따라오셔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빠른 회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